군무원 기출 많이 냈는데 실제로 책 펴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차이 없습니다. 우리 국어가 좀 차이가 있고요. 국어가 이번에 국가직 지방직이 출제기조가 변하면서 군무원이랑 차이가 좀 크고, 행정법 행정학은 똑같습니다. 공부 방법 똑같고요. 예, 김민트님. 이게 뭐 이렇게 출제하면은 시행처 안 밝히면 이게 인사처 문제인지 소방 문제인지 군무원 문제인지 구별이 안 갈 정도로 군무원 행정법도 그냥 공부하시던 방법대로 하면은 충분합니다. 예전에 한 10년 전에 비공개일 때 문제가 좀 위협적인 게 많았는데 군무원 문제도 공개된 이후로부터 인사처의 형식을 많이 따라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 행정법을 내가 단원별로 좀 안 돼 있으신 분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단원별로 잘 잡으시면 되겠고, 군무원 모의고사 만약에 내가 기출문제집에 있는 내용을 80% 미만으로 알고 있는 것 같다. 그러면 기출 회독 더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기출문제집으로 하시는 게 맞아요. 군무원 거보다는. 근데 이제 기출문제집에 있는 내용을 내가 뭐 한 90% 이상 내가 숙지를 했고 이번 국가직 지방직도 내가 90점 맞았다. 요러면은 군무원 모의고사 푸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.